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릉시 강동면 산성우리에 위치한 강릉과 동해간 이차선도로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총면적 삼천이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형 물류시설, 창고시설, 주택단지, 그리고 공장시설로 적합한 그러한 계획관리지역이 총 삼천이십이 평, 아주 큰 면적이죠. 교통이 사통팔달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토지는 바로 버스 정류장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죠. 정동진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삼 분 거리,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도 승용차로 이십오 분 걸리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동해안 케이티엑스 시대죠. 어, 부산으로부터 삼척, 묵호, 동해, 그리고 강릉 주문진, 어, 서울까지 연결되는 동해안 시대입니다. 자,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 토지 모양도 괜찮습니다. 이 차선 도로하고 거의 한 백 명, 백 미터 정도 아주 긴 면적이 이렇게 접해 있기 때문에, 어, 대형 차량이 이렇게, 어, 출입하는데도 문제가 없고요. 토지 모양도 좋고 뒤쪽에는 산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어, 우측은 하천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본 부동산은 계획관리 지역이라고 했죠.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니까 단독, 다중, 다가구 열다섯 세대, 일종, 이종, 근생 등 가장 개발의 효과가 잘 나는 그런 그 무엇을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적도 주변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사 답, 그리고 나머지는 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토지 모양도 좋고 전반적으로 이천도라고 약간 백여 미터 정도가, 어, 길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쓰임새가 좋죠. 어, 이제 동해안 케이티엑스 시대, 그리고, 어, 물류 시대입니다. 자, 이 차선도라고 상당히 넓은 면적이 붙어 있고요. 정동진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삼 분 거리고요. 바로 옆에 다리 건너에 버스 정류장이 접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동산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도 승용차로 이십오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고 강릉 동해 이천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주변 다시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천도라고 넓게 붙었죠. 토지 모양이 좋고요. 저 뒤쪽으로 전부, 어, 좌측으로는, 어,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은 하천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바로 앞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정동진 바닷가입니다. 어, 본 부동산부터 정동진 바닷가까지는 삼 분 정도 걸리고요. 케이티엑스까지 이십오 분. 그렇기 때문에 아주 양호한 부동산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보니까요, 여기는 대형 물류시설, 창고시설, 공장시설, 주택단지 등 그 어떠한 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판단이 됐습니다. 전체가 어, 계획관리지역이고 이 차선 도로와 상당히 긴 면적이 접해 있으며 바닷가와도 가까운 유리한 모든 부동산 입지가 상당히 좋다 하는 것을 어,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강동면 산성우리에 위치한 강릉과 동해를 잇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 총면적 삼천이십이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대형 물류시설, 창고시설, 공장시설, 주택단지 등 그 어떠한 행위를 해도 가장 잘 어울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